오에스이엔는 김태우 기자, SK 불펜이 위기를 벗어나고 있다. 주축 선수들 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힘을 낼 수 있었던 결정적 원동력은 역시 주력이 된 좌완 삼총사의 공이 크다. SK는 십 일 현재 사 점 사삼 위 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다. 애당초 강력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선 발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이일로 기대대로 일 위다. 여기에 지난해 팀의 아킬레스 건이었던 불펜도 사 점 팔삼을 기록해 리그 삼 위를 달리고 있다. 이는 리그 평균 사 점 구육을 하회하는 수치다. 지난해 오 점 육삼에 비하면 엄청난 발전이다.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다. 시즌 개막전 구상이 상당 부분 틀어졌다. 마무리 박정배가 고전하며 결국 보직을 내놨고 팔 회 셋업맨으로 기대했던 윤희상과 백인식의 구위도 생각보다 올라오지 않았다. 여기에 고군분 투하던 서진용 또한 어깨의 피로 증상으로 이 군에 내려가 아직도 복귀하지 못하고 있다. 하지만 좌완 삼총사가 주축이 돼 최대 고비를 이겨냈다. 핵심 은 신재웅 삼십육이다. 슬로 스타터인 신재웅은 예년보다 페이스를 더 빨리 끌어올렸고 그 좋은 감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. 박정배를 대신해 마무리 보직도 차지했다. 십 일까지 삼십삼 경기에서 삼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지며 일 승 이 패 육 세이브 육 홀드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이 위 호성적을 내며 SK 불펜의 뒤를 든든하게 지켰다. 최고 백사십 대 후반의 강력한 패스트볼을 앞세운다. 최근 십 경기 중 팔 경기에서도 무실점이다. 신재웅이 화려하다면 김태훈 이십팔 은 최고의 수훈갑이다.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분전하고 있다. 때로는 짧게, 때로는 길게 이닝을 소화하며 SK 불펜에 만능키 몫을 제대로 하고 있다. 시즌 삼십이 경기에서 오십팔 이닝을 소화하며 사 승 삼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공삼으로 분투하고 있다. 한때 다소 주춤했으나 최근 육 경기에서는 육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무실점 행진을 벌이고 있다. 삼 점대 평균 자책점 진입이 눈앞이다. 아. 희수 삼십오는 건재를 과시하고 있다. 시즌 십팔 경기에서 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평균 자책점이 영 점 구팔에 불과하다. 피안타율은 이 할 이 푼 일 리로 뛰어나다. 전성기에 비해 구속은 줄었지만 확실히 위력이 좋아진 투심 패스트볼에 슬라이더, 커브까지 섞는 등 다양한 레퍼토리로 힘을 내고 있다. 이 군에다 여온 뒤 오히려 더 좋아진 측면도 읽힌다. 일 군 재합류 후 육 경기에서 오 이닝 삼 피안타 무실점 행진이다. 리그에서 십오 이닝 이상을 소화한 불펜 투수 중 평균 자책점 일 위다. 세 선수가 버틴 덕에 한숨을 돌린 SK는 후반기 정상적인 불펜 운영을 꿈꾸고 있다. 서진용이 후반기 시작과 함께 복귀할 예정이고 가벼운 부상으로 이 군에 내려간 박정배도 늦어도 칠월 말에는 합류가 가능해 보인다. 백인식도 서서히 구위를 찾아가고 있다. 마지막 퍼즐 이라고 할 만한 윤희상은 십일 잠실 엘지 전에서 새롭게 추가한 컷패스트볼 이 위력을 발휘하며 일 이닝을 깔끔하게 막았다. 좌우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여건이다. 에스케이가 위기를 끝내 넘긴다면 좌완 삼총사의 가치를 잊어서는 안 된다. 슬래시 에스케이유엘엘비오와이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려는 대괄호 사진 김태훈 신재웅 박희수 왼쪽부터 김태